야, 팍팍 안 퍼?
<laughs> 야, 맛있는 거 먹고 있는 거야, 너 지금 유행하는 거라고.
아, 알겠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짐캐리! 자, 저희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먹방을 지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가 왜 먹방을 오늘 <laughs> 계획을 한 거죠?
<laughs> 아, 오늘 둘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마땅히 할 것도 없고 또 마침 저희가 조회수가 잘 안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조회수를 한번 뽑아보려고 <laughs> 일단 요즘 유명하다고 하는 것은 다 한번 준비해왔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내가 가끔 백종원 선생님 유튜브 본단 말이야. 이상한 것들 여러 가지 잡다한 거 하지 말라 그러는데 사실 저희가 요즘에 이것저것 다 하고 있죠?
우리 유튜브는 되게 잡다한 것을 많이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자, 한번 메뉴 한번 소개를 해주시죠.
이번에 원래 엽기 떡볶이, 마라 맛 엽기 떡볶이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나왔다 그래서 너 평소에 <laughs> 엽떡 시켜 먹어본 적 있어? <laughs> 엽기떡볶이 관계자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좋아하진 않는데 한번 시켜봤습니다.
어, 요즘
유명하니까. 친구가 되게 섣불리 매운 거 못 먹는데 일반 맛을 시키고 있더라고요. 제가 순한 착한 맛으로.
그래? 이거 매워 근데?
진짜 매워.
쟁반짜장.
쟁반짜장.
그냥 저희가 먹고 싶어서 이거는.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훌랄라 바베큐 치킨인데 이 치킨이 진짜 맛있는데 통 저랑 먹어주는 사람이 잘 없어가지고 약간 좀 죄책감을 줄이기 위한 방어 물품으로 <laughs> 닭가슴살 두 덩이.
<laughs> 이거는 뭐예요? 훌랄라. 닭가슴살. 오늘 먹을까 닭가슴살을 과연?
모르겠어. 그래서 두 덩이에다가 이거는 뭐죠?
네. 탕후루.
탕후루.
요즘 인기 있는 디저트 탕후루인데 너 한 번도 안 먹어봤지?
탕후루 안 먹어봤죠. 저희가 별로 단 걸 좋아하지 않고 탕후루 관계자분 죄송합니다.
어.
탕후루는 <laughs> 좋아하지 않고 먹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탕후루가 <laughs> 요즘 유행이라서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행하는 것 때문에 다 가져왔어.
그리고 저희가 지금 운동하고 와서 너무 배고픈 상태라
와. 응. 맞아. 우리가 오늘 하체 운동 했기 때문에 또 잘 먹어줘야 돼요.
일단 짠 한번 하고 먹을까?
궁금합니다. 짠.
이건 제로 콜라입니다.
콜라는 또 제로 콜라야.
자.
짐캐리! 여섯, 일곱,
자, 노승호 이렇게 하나. 승호가 자세가 아주 좋아요.
140. Let's go. 하나, 셋.
도전을 시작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스쿼트! 오케이. 올라와. 와, 좋았다. 올라.
야, 너
짐캐리!
언제까지 내려가나 했다.
오케이. 근데 구출 됐습니다.
둘, 셋. 이 나시가 이 친구가 짐정국 출연했을 때 입은 나시인데 사실은 제 거예요. 제가 <laughs> 프린트 좀 박아달라고 <laughs> 맡겨놨는데 지가 입고 있네요.
아, 시원해.
너는 힘들 때 무슨 생각해?
나? 씨발 왜 하고 있지? <laughs> 씨발 힘들다. 오, 와, 어때? 가자. 고. 흐들거려. 아주 잘 먹었다.
짐캐리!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야, 괜찮은데?
야, 이거 순한 맛이야.
와, 야, 근데 너 마라탕 좋아해?
나 좋아해. 좋아하는 편이야.
마라탕을 싫어하는 여자는 없는 것 같아.
그니까.
다 좋아해.
고 맛있네. 뭐 약간 요리 그게 중국당면이야.
야, 이게 중국 당면이지?
아, 이거는 저희가 시켜놓고 지금 준비를 하는데 처음이라서 준비하는데 시간이 꽤 걸려가지고 살짝 지금 살짝 불었어.
이렇게 먹방하면은 그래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 너 평소에 맛있게 먹는다는 이야기 들어?
맛대가리 없냐는 물음을 <laughs> 많이 받는 편이야.
나 되게 깨작깨작 먹거든? 그래서 걱정이네. 어떻게 먹는 모습이 나올지.
저희가 되게 잘 못 먹어요 원래. 진짜 셋이 다 거의 주당 1인분도 잘 못하는 편이라 가지고 이런 정도 쓴 거 맞아?
너
<laughs>
교촌치킨 한 마리 다 먹을 수 있어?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지?
아, 못 먹지.
어느 정도? 반 마리 먹어?
혼자 한 반마리 정도?
반 마리 정도 먹는 것 같아.
근데 그전 나 치킨은 배가 불러서도 있는데 질려 좀 나는 솔직히.
아, 맞아. 그런 거 있지.
난 그 치킨을 한 두 조각 먹으면 솔직히 질려. 그래서 내가 훌랄라를 좋아해. 훌랄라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거든.
근데
아, 또 먹으니까 좋다.
되게 자극적이다.
그래.
자극적인 나 조금 벌써 질린 것 같아. <laughs> 원래 먹던 맛이 맛있네. 쟁반짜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지, 그지.
개인적으로.
짐캐리!
너랑 나랑 20년 지기 친구잖아.
그지.
맞나? 33이니까.
우리가 15살 중2 때 만났지.
우린 중3 때 만났어.
중3 때 만났어?
중3 때 만났어.
너는 나의 처음 봤을 때 첫 이미지가 어땠어? 중3 때 만났을 때?
중3 때 만났을 때 완전히 나지.
기억이 나? 어땠어?
중3 때 아, 그때 담임선생님 성함이 뭐더라? 아, 현주.
사회.
현주 무슨 현주쌤이었어.
맞아. 사회 무슨 사회?
여자 선생님이었는데
응. 맛있어.
처음에 맛있지.
응.
<laughs> 이게 원래 제일 좋아하거든. <laughs> 처음에 선생님이 오셔서 자기소개를 한번 시켰어요.
응. 응.
자기소개를 시켰단 말이야.
응.
그래서 저는 딱 이 친구의 중학교 때 인상이 너무 착하고 바르고 이래서 저랑 안 맞을 거라 생각했어요.
응. 응. 응.
나랑은 결이 안 맞는 애다.
너무 발라서?
아, 너무 바른 이미지였어.
응, 응.
나는 그때 막 좀 초롱초롱거리는 거를 약간 그런 사람들 좋아하는 때여가지고 너무 약간 좀 찐따 같고
응. 응. <laughs> 인정할 바입니다.
<laughs> 빨간 안경 쓰고 좀 찐따 같고 아, 그냥 착한 애인가 보다 이러고 말았는데 그때 딱 너 기억나지 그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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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가 누누이 얘기했잖아.
뭐?
얘가 앞에 딱 나와서 씩 웃으면서 반 아이들 딱 보더니 갑자기 <laughs> 대뜸 하는 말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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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했나?
저는 또라이입니다.
그런
<laughs> 너 기억나?
또 했다고?
너 기억나? 기억 안 나?
아니 내가 거기 강단 앞에 섰던 건 기억이 나. 근데 뭐라고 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
아, 너 서서 대뜸 시작하는 서두에 <laughs> 시작한 말이 <laughs> 저는 또라이입니다.
응. 또라이라 그런다고? <laughs> 진짜?
들어온 거야 너가.
미친놈이네 진짜.
저는 거기서 진짜 큰 감명을 받아가지고 아, 이 친구랑 친해지면 좋겠다. 저희가 그때 어린 마음에 조금 좀 짓궂은 장난 같은 걸 많이 쳤죠.
응. 근데 아, 난 중3 하면 너랑 그 기억이 잘 남아.
뭐?
너랑 학교를 같이 땡땡이 쳤었는데 같이 땡땡이를 치고 병원 갔다 온다고 처방전을 둘이 가져갔는데 얘는 결석 처리가 안 되고 저는 결석 처리되고 엎드려 뻗쳐라 그랬어.
응. 아.
<laughs> 아 됐고 엎드려 뻗쳐.
그때 진짜 웃긴 게 저랑 승호랑
얘기해줘. 어. 어.
그날따라 수업이 너무 하기 싫었어.
응.
어린 마음에 수업이 너무 하기 싫어서 그렇다고 저희가 뭐 날라리 이런 건 전혀 아니었고요.
응. 그때 나 기억이 나. 왜냐면은 고등학교 가려면 내신이 있어야 되는데 3학년 2학기 기말고사는 내신 안 들어갔어.
그게 끝난 상황이었나 뭐 그랬어.
그래서 그때였어.
그때여가지고 아, 우리 어떡하냐.
응.
근데 마침 그때 또 저도 살짝 몸이 안 좋고 승호도 살짝 그런 상태라 병원을 간다고 하고 병원 진짜 간다 근데 그때?
응. 응. 갔어. 처방전을 가져왔어.
처방전 갔어. 병원을 가긴 갔어.
처방전 갔어. 응.
병원을 갔다가 조금 바로 들어오지 말고 놀다 오자.
응. 응.
그래서 제가 먼저 가서 저 아파서 병원 좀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 승호도 아파서 병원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나왔어.
응.
그래서 나 정확히 기억나. 같이 가서 병원 가서 처방전을 바로 받고 그다음에 우리가 플스방을 갔어요.
어, 나 기억나. 어.
그때 플스방에 가서 그때 K1 이렇게 격투 게임 이렇게 재밌게 신나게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하고 있었어.
너 플스 좋아했어. 맞아.
하고 있다가 먼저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맞아. 응.
다행히 딱 번호 왔어.
응.
야, 씨, 좆됐다.
응.
그래서 전화를 딱 받아서 아, 선생님 지금 <laughs> 지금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응. 아프죠? 어. 응.
그래, 알겠어 하고 들어와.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바로 노승환 저러 갑니다.
어. 야, 너.
<laughs> 노승환 똑같이 말해, 똑같이.
뭐야? 어.
아니, 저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바로 빨리 오라고.
어. 빨리 오라고. 응.
들어가 봤더니 저는 정원이 왔어, 괜찮아? 하고 들어가.
응.
승호는 바로 결석 처리.
맞아.
<laughs>
나 가서 나는 엎드려 뻗쳐 하라고 했다니까? 나 아파서 <laughs> 병원 갔다 왔다니까? 그런 일이 있었지. 내
참 그때 왜 그랬는지 참. 그러니까 선생님도 너를 도라이로 본 거야.
이미지가 별로 안 좋았나 봐. 그때.
이런 걸 보면 평소에 참 이미지를 잘 쌓아놔야 돼요.
응. 그래.
짐캐리! 진짜 짜장면이 진짜 맛있는 음식이야. 괜히 이사를 하거나 짜장면을 먹는 게 아니야.
아, 짜장면 제일 맛있어. 근데 여기가 맛집인가 봐.
진짜 맛있다. 승호랑 왜 친해졌냐, 승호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 물어보면 난 항상 그 말하는 사례가 있어. 내 생일.
뭔데? 너 생일? 아, 너 생일 때.
기억나지?
아, 중3 생일 때?
중3 때 제 생일 때. 야, 근데 야, 대박이다.
왜?
내가 여기 이 사례에 등장하는 이 여자애를 방금 만난 20년, 거의 20년 만에?
응.
20년은 아니구나. 10몇 년 만에.
응.
걔 그 친구를 번개에서 잠깐 너 이거 가져가고 나 커피 사고 있을 때 만났어.
나 아까 있었을 때? 아, 진짜?
지나가다 만나가지고 진짜 어색하게 안녕하고 왔어.
응.
아무튼 그 친구가 뭐 A라는 친구가 있다 할게요.
아, 응. 응.
그 A라는 친구가 여자인데 3월 6일이 생일이었어.
응. 응. 그래.
근데 그날은 3월 4일이었어. 제 생일이 3월 4일입니다.
응.
나는 생일 때 이제 그때 되게 그랬던 게 보통 아시겠지만 계약이 3월 2일 날에.
응. 응. 아, 3일절이니까? 응.
그래서 내 생일이 3월 4일이다 보니까 항상 나는 조금 서먹서먹한 상태에서 생일을 맞이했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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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는 항상 그 생일에 대한 약간 그런 아쉬움이 있었어. 나도 이렇게 축하받고 싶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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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때 그 A라는 친구는 우리 반 애들이랑 되게 친하고 2학년 때부터 같이 올라온 이런 친구였어.
아, 아.
우리 반 아니었는데. 그래서 그 종길이를 포함해서 애들이 다 그 A라는 친구의 생일을 축하해주러 간다는 거야.
아, 맞. 응.
나도 생일인데.
응.
근데 적극적으로 어필은 못했지.
맞아.
왜냐면 이게 반 바뀐 지가 얼마 안 돼서 나도 그만큼 친하지 않으니까.
응. 근데, 응.
근데 이 노승호라는 친구가 저랑 놀아줬습니다. 그 생일 때. 그래서 우리 둘이가 수족관을 갔지.
63빌딩 수족관에 갔어.
63빌딩 아쿠아리움을 갔지.
거기에 상어가 있는 줄 알고 가가지고 우리끼리도 재밌게 사진 찍고 놀았었지.
그지? 맞아. 제가 그때부터 아쿠아리움을 좋아해요, 진짜로. 근데 그때부터 아쿠아리움 상어를 그렇게 좋아해.
아, 진짜?
어디 가면 아쿠아리움 꼭 가려고 그러고.
아쿠아리움 좋아.
그래서 그런 또 추억이 있었지.
그런 일이 있었지.
또 약간 그런 것도 있지. 승호는 제가 군대 때, 물론 효민이는 군인 신분에서 이제 병원에 온 김에 나를 보러 와서 그것도 어떻게 면회 온 거긴 하지만 어쨌든 내 부대로 면회를 온 사람이 딱 2명밖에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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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승호랑 그 친구랑 둘이서 저 아플 때, 그 인국중원 살 때나 아플 때 그 케이크 사들고 저희 집 1층으로 또 와준 적이 있어. 또 그런 일이 있었지.
맞아, 맞아.
이번 군대 보러 간다고 갔었지.
그때 사진 있으면 좋을 텐데.
나 아마 찾아보면 있을걸?
그때 너 파마하고 와가지고 진짜 병신 같았거든.
맞아. 짐캐리!
야, 근데 넌 내 첫인상 어땠어?
정원이?
응.
김정원 첫인상은 그때 조금 무서웠어.
응.
<laughs> 너 첫인상이 좀 이렇게 강하게 생긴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너랑 친해질 수 있을까 했는데 같은 반 되고 얘도 또라이더라고요.
어. 그지.
<laughs>
우리가 이렇게 맞았어. 근데 또 너랑 나랑 제일 친한 친구인데 진짜 많이 싸웠잖아.
응. 응. 엄청 싸웠지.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이유?
응.
너도 좀 욱하는 게 있고 나도 좀 욱하는 게 있는 것 같아.
응. 맞아, 그게 첫 번째야.
한 명이 욱하면 한 명이 또 져주면은 효발이는 근데 져주잖아 이 상황을.
어. 어. 효발이 져주잖아. 우리는 서로한테 안 져줘.
<laughs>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또 같은 그 그룹의 회사여가지고 메신저를 또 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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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메신저를 엄청 싸워요.
<laughs>
<laughs> 네가 잘못했니? 내가 잘못했니? <laughs> 카톡으로 싸우고.
이게 보면 내가 저번에도 느꼈지만 서로를 너무 잘 알아서 싸우는 것도 있어.
응. 뭔데?
왜냐면 이게 보통 사람이 내가 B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 너는 좋은 친구니까 내가 A만큼만 보여주고 이렇게 끝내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 보통 그 A만 보고 아 그래 너도 이렇게 해줬는데 오케이 끝 고맙다 나도 미안해 끝 이렇게 끝내야 되는데 이렇게 내가 너한테 A를 보여주고 이제 끝내자 하면 아니 너 마음속에 B가 있는 걸 알고 있어 <laughs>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서로 잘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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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서로 너무 잘 알아서.
그래서 더 싸우는 거야.
그리고 나는 이게 살아오면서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왜냐면은 대학교도 그렇고 그리고 회사도 그렇고 그냥 이렇게 보면은 다 운이 좋았어. 너도 그렇게 생각하잖아. 너 제가 홍대 나왔는데 홍대 공대 나왔는데 얘가 20살 때 항상 우리 홍대 공대 내가 문 닫고 들어갔다고. <laughs> 얘 럭키 가려고.
내가 아직도 기억나. 내가
어, 어,
우리 동네 개천 있잖아.
응, 어, 응.
개천을 걸으면 이제 걷다 보면 과거에 개천에서 있었던 추억이 생각날 거 아니야. 나는 개천을 걸으면 무슨 생각이 나는지 알아?
그지? 무슨 소리야?
개천을 걸으면 너한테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데 내가 떠올라.
왜?
너한테 전화를 해서 야, 너 홍대 간 거 진짜 너 능력 이상으로 간 거야.
응.
<laughs> 너는 전생에 뭐 이순신이었냐고.
맞아. <laughs> 나한테 운이 좋다고.
어, 계속 그 전화를 한 게 생각나.
어, 운 다 몰아쓴 거라고.
어,
그리고 또 회사 취직했을 때도 운이 좋았어.
어, 어,
생각해보면은. 응. 잘 갔거든.
어. 그래서 제가 항상 승호한테 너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네 운을 진짜 오버해서 썼다 지금. 근데 승호가 제가 아직 생각나는 게
어,
승호가 이제 취업을 전선에 이제 막 뛰어들려고 할 때 카센터 가가지고 너가 돈 안 받을 테니까 일하게 해달라고 하고, 그래서 일하고, 그리고 중소기업 그 무슨 인턴하러 인턴 가가지고 인턴 끝나는데 가가지고 붙잡고 나도 하고 싶다고.
아, 아, 맞아. 그거는 그렇지. 응. 어,
약간 얘도 두 발로 뛰어, 되게 추진력 있는 친구라 두 발로 뛰어서 어쨌든 결과를 만든 거지.
응, 응.
가만히 있었으면 못했잖아, 둘 다.
아, 그치?
어,
그냥, 야, 급해가지고 카센터도 찾아가서 일 시켜달라고 돈 안 받을 테니까 해달라고 하고 인턴 하는 것도 원래 난 그때 졸업 유예생이어가지고 안 되는데 학교에 이야기하고 회사 찾아와가지고 시켜달라고 그래서 하고 그냥 급했지 내가.
어, 음, 어, 어, 그지. 음.
그래가지고 했는데 썼지.
자소서에 그런 내용 썼었어?
그리고 얘랑도 막 마라톤 하고 그랬었는데 제가 마라톤 풀코스도 하고 철인 3종 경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다 자기소개서에 쓰려고.
어, 그지, 그지. 어, 자소서에 다 들어갔지.
<laughs> 어. 그래가지고 했었지. 너랑 풀코스. 그때가 기억이 난다.
그니까.
마라톤 했었던 거.
나도 얼마 전에 그 찾아봤었거든. 그 중앙마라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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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2016년이었어. 15년인가? 16인가? 아, 15년에 해서 16년에 책자를 받았구나. 내가 얼마 전에 그 책자를 집에 있더라고, 새거가.
응, 응,
제가 그때 이 친구가 같이 하자 그래서 얘는 너는 원래 마라톤을 잘했고 몇 번 나갔고, 저는 마라톤이란 걸 한 번도 안 해본 상태에서 같이 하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했고, 이 친구가 끌어줘가지고 처음 대회 나온 거에서 풀코스를 뛰었지.
응. 응, 몇 번 나갔었어. 그지? 응, 응, 응. 그치?
응. 그래서 그게 너무 감동적이어서 이제 그 수기를 썼는데 그게 2등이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 뭐 뉴발란스 뭐 이렇게 옷 같은 것도 주고 다음에 나오는 책에 수기가 실렸어.
응. 아, 그랬었나? 어, 어, 어.
그 책을 내가 가지고 있어.
아, 그래?
그래서
야, 그 숙이 여기다 이렇게 띄워놓자. 왜냐면 정원이가 글을 진짜 잘 써요.
그래서 좋아해가지고,
감성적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딱 너무 잘했던 게 제가 친구한테 고마운 게, 항상 자소서 쓰면 제 스펙이 이렇게 화려하지 않으니까 한 항목이 비어 항상.
응, 응, 어, 어,
<laughs> 그거를 항상 마라톤 하는데, 이게 사실 그 마라톤 풀코스만 뛰어서 내가 성공했다!
어, 응.
까지만 하면 좀 약하거든.
그지?
이거 여기 좀 약해.
약이야, 약이야.
근데 성공해서 거기에 수기까지 내가 2등을 했다.
어,
요거는 약간 좀 스토리가 되거든.
어, 그건 진짜, 그치. 응,
그래서 그거를 썼지. 근데 또 제가 운이 좋았던 게, 제가 다니는 회사가 되게 그때 당시에 되게 큰 사회공헌 활동으로 마라톤 대회를 열고 있었어.
응, 응, 응,
그래서 면접을 갔는데 자꾸 마라톤 얘기를 <laughs> 물어봐가지고 이 사람들이 나한테 왜 이러나.
응. 마라토너를 쳤나?
<laughs> 그래서 운동 관련된 거만 자꾸 물어봐.
어,
그랬더니 뭔가 그때 회사에서 한창 그런 거에 약간 관심이 있었던 때고.
응. 관심이 많았구나. 응. 그러면 나는 너의 그 취업에 기여를 한 거네?
아, 기억 많이 했지.
음, 짐캐리!
기억 많이 했지. 그래서 내가 그때 비로소 사람들이 자소서를 많이 써보라고 하는 이유를 그때 알았어.
음. 왜?
왜냐면
음,
이게 어느 정도는 물론 내가 노력과 주어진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찾아야 될 이런 준비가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정말 케미가 잘 맞는 거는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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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지?
그날의 운과 뭐 그날 상황에 따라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럭키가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많이 가봐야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어,
어느 회사는 내가 되게 잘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떨어진 경우도 있고, 내가 한 번은 다른 반도체 회사를 보러 갔었는데, 근데 그 회사는 이제 한 번 떨어지고 그 다음 연도에 또 보러 갔는데, 한 번 봤으니까 되게 자신감이 생기잖아.
어. 떨어진 경우도 있고. 음, 그지, 그지.
그래서 보고 난 다음에 와, 내가 붙었다.
어, 어,
갑자기 발표가 난 거야. 발표가 나는 무조건 붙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어,
근데 죄송합니다.
어, 와, 어, 어, 어.
탈락하였습니다. 그게 딱 온 거야. 그때 그거 보고 완전 멘붕 와가지고 그때 울었어.
아, 진짜?
진짜.
아, 진짜? 어.
왜냐면 나는 그때 되게 절박했고 여기는 무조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나 말 잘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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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래가지고 울었던 기억이 있지. 이게 회사랑이 또 잘 맞는 게 있나 봐.
음. 어, 잘 맞는 게 있어.
그리고 면접자마다 보는 관점이 다 달라.
맞아. 진짜 맞아.
어.
어.
내가 이번 회사를 들어갔을 때 면접을 보신 분이랑 이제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물어봤어.
어.
왜 뽑으셨냐고 물어봤는데 나는
후회하고 있으시냐 물어봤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초기에, 그러니까 나를 잘 모르셨을 때 <laughs> 막 들어갔을 때 물어봤어.
어. <laughs> 어, 어, 어.
왜 저를 뽑으셨냐? 그러니까 나보다 학점도 좋고 되게 공부 잘하고 스마트한 애들이 많았지만 그냥 너는 묵묵히 일을 잘할 것 같았대.
그지.
그래서 뽑으셨던 거야.
오판하셨습니다.
앞으로 더 잘하겠습니다.
어, 어.
<laughs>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 어떤 사람은 만약에 그냥 그 스펙이나 공부 잘하는 거에 포커스를 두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냥 사람들이랑 융화하는 데 더 포커스를 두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운이 좋은 거 딱 맞아야 되는 것 같아.
진짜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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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맞아야 되는 게 최선을 다하고 나서 그 다음엔 이제 하늘에 달렸다고 하는 게 이게 오히려 내가 보니까 고학력이면 고학력일수록 좋을 것 같지만 고학력이 해가 되는 경우도 있어 또.
맞아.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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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근데 주위 동기들도 학력이 좋고 그러면은 이 회사에 만족 못하고 또 다른 데로 넘어가고, 근데 회사는 진짜 그런 거 싫어하거든.
어, 어, 다른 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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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려주는 데 가버리니까.
그래가지고 이게 최선을 다해놓고 하늘에 맡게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응.
그런 일이 있었지. 우리 거의 약간 이번 주제 콘셉트 <laughs> 자기소개에서 취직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 <laughs>
<laughs> 야, 우리 운동 유튜버인데. <laughs>
지금까지 취업에 관한 얘기만 계속 하고 있었네.
짐캐리!
그러니까.
야, 팍팍 안 퍼? <laughs> 야, 지금 이거 먹방이야. <laughs> 먹는 거야, 마는 거야.
뭐 그런 건 있어. 일요일날 일찍 자는 사람들은 정말 대단한 멘탈의 소유자야.
아, 그지.
진짜. 왜냐면 그 사람이 이미 난 주말이 아쉽지 않아. 나는 밝은 월요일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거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요일날 일찍 자는 거잖아.
그지.
이게 가능한 사람이라는 건 정말 멋진 사람이야, 내가 볼 때.
절제력이 엄청난 사람이야.
엄청난 사람이야. 난 그래서 뭔가 그런 사람을 정말 높게 치고 싶어. 이 사람이 정말 멋진 사람이냐 아니냐는 일요일 날에 몇 시 잠드는지를 <laughs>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너 그럼 내일 일찍 출근해야 되면은 이상적으로 몇 시 자야 돼? 한 6시간 자야 된다고 치면.
이상적으로는 오늘 그 한 10시 10자 보이면 딱 바로 잠들어. 자야지.
10시? 지금 8시인데 2시간 남았네. <laughs> 탕후루 한번 먹어볼까? 후식? 요즘 이게 대세야.
그치, 탕후루 먹어야지.
너 탕후루 한 번도 안 먹어봤지?
탕후루 먹어봤지.
저희가 이제 이 탕후루 귤과 샤인머스켓.
아.
그리고 얘는 뭔지 블랙 사파이어라고 그러는데 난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그러게.
나는 사실 얘는 샤인머스켓은 먹어봤어. 얘는 안 먹었거든?
오케이. 한 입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짠! 그럼 한 입에 먹어야지.
자, 큰데 좀?
짠! 아, 야, 다 먹는 거야. 그리고 야! 나는 떠봐가지고 먹었는데 적응이 안 돼. 너무 달아서 소름이 끼칠 정도야.
와.
<laughs> 진짜. 나의 온몸이 깜짝 놀랐어.
야, 나 닭살 돋은 거 봐, 와, 나 허리 쭉 뻗었어.
깜짝 놀랐어, 나 지금. 짐캐리! 아, 야, 진짜.
야.
등골부터 그냥 확 올라오네?
와, 오싹하다. 찐득찐득거려가지고. 와, 이게 위장에 이렇게 붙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이렇게 찐득찐득해가지고 이렇게.
야. 야. 이만한 사탕을 그냥 씹어 먹는 것 같아. 와.
<laughs>
왜? 왜?
표정이 어떤 표정이냐면, 자, 여러분 따라하지 마십시오.
어떻습니까?
<laughs> 위험한 거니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응?
맛있는 거 먹고 있는 거야, 너 지금 유행하는 거라고.
아, 맛있다. 오케이, 그러면은 오늘 첫 먹방 이렇게 마무리할까?
근데 조회수가 뭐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아? 넌 알겠지만 그 내가 이제 나름의 이제 회심의 작품을 올렸던 그 인생 네컷이 개 박살 났잖아?
응. 인생 네컷. 그지?
<laughs> 조회수가 박살 나버려가지고
<laughs> 맞아, 맞아.
이번에 조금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먹방은 이제 다시는 <laughs> 볼 수 없는 걸로.
안 나오면은 <laughs> 아, 먹방 메뉴는 이제 보실 수가 없습니다.
다시는 볼 수 없어. 먹방 버리고 이제 다른 또 요즘 유행하는 콘텐츠로.
그럼 이만 하나 둘 셋 하고 짐 나옵시다. 하나 둘 셋.
짐캐리! 조회수를 위해 짠. 짐캐리!